오늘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우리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신앙의 개혁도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에서 벗어난 삶이 있다면 우리 종교개혁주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의 길로 돌이켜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참으로 쉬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누구든 읽으면 그 내용이 어떠한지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처음 나오시는 분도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 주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고자 하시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읽기에는 너무나도 쉬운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참으로 엄중하고 무거운 말씀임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쉽게 읽힌다고 해서 그냥 머리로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무겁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그리고 이 말씀대로 반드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말씀을 제가 먼저 흐름을 한번 설명해 드리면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크게 세 가지의 교훈을 주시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는 어린아이처럼 낮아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훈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를 존중해 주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이런 어린아이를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린아이라는 이 키워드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설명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린아이처럼 돼야 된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은 어린아이를 존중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어린아이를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한 절 한 절 그 의미를 한번 깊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 자기들끼리 스스로 논쟁을 펼칩니다. 어떠한 논쟁을 합니까? 천국에서 누가 크냐, 천국에서 누가 위대한 사람이냐에 대해서 자기들끼리 스스로 논쟁을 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천국에서 누가 큰지를 논쟁하는 이유는 내가 나중에 죽어서 천국에 가면 정말 좋은 자리에 있고 싶다, 천국에서 높은 자가 되고 싶다, 이러한 사실 의미가 아니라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는 이러한 생각이 있는 겁니다.
천국에서 높은 사람은 이 땅에서도 높이 살았던 사람이고 이 땅에서 높은 사람이 천국에서도 높아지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서 높아지고 싶다. 그러한 의미로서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이러한 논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자들은 이 땅 가운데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고 그리고 죽어서까지 천국에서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서 스스로 자기들끼리 논쟁을 펼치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이 천국에서는 높은 자리다. 이러한 사람이 이 땅 가운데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논쟁을 펼친 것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대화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높은 사람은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다. 높은 사람은 많이 배운 사람이다. 능력도 많고 많이 가지고 또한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된다. 그리고 그 사람이 천국에서도 높을 거다. 이렇게 논쟁을 펼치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예수님은 천국에서 높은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천국에서 큰 자는 이 땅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가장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천국과 이 세상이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땅에서 높으면 천국에서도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은 완전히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낮은 자가 천국에서 높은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천국에서 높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어떤 의미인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는 진짜 어린아이처럼 돼야 된다는 말씀이 아니라 그 당시에 사회적인 약자를 대표하는 사람이 어린아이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회적으로 내세울 것이 없고 보잘것없이 자기를 아주 완전히 낮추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계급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낮은 계급이라는 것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우리가 조선시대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본다면 조선시대의 노비와 백정, 진짜 사회에서 괄시받고 멸시받는 그러한 사람들, 어디에 가서도 나 좀 대접해 주세요라는 말이 나오지 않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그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에 있는 믿음의 성도들은 항상 자기 자신을 그와 같이 낮추고 섬기는 자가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교회 공동체에 함께 모였을 때에 항상 섬기는 자, 종처럼 낮아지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섬기는 일에 먼저 앞장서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자가 주님 보시기에 그 사람이 어린 아이와 같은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나를 좀 대접해달라는 그런 마음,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나를 교회에서 왜 대우를 안 해주느냐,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의 모습과 거리가 먼 것입니다. 우리는 대접을 받으려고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목회자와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중직자와 성도들은 항상 섬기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남을 항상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나보다 더 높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며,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의 가운데 채워져 있는, 나로 채워져 있는 그 모든 욕심과 자존심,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다 비워내고 오직 예수님으로 채우며 하나님의 이름만 높여드리는 사람, 그 사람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내가 지금 교회 공동체를 하고 있는 이 가운데에 내가 남들보다 더 높아지려 하고 내 이름을 더 드러내려고 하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의 말씀과 완전히 멀어진 상태입니다. 그 사람은 어떤 자라고 말합니까? 천국에서 가장 낮은 자, 아니면 더 나아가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나를 자꾸만 드러내고자 하고 내가 교회 안에서 자꾸만 대접받으려 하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마음을 이제는 내버리시고 주님의 이름만 높여드리며 나는 섬기는 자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진정으로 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가운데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다시피 목회자나 장로들, 이런 사람들 가운데, 중직자들 가운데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는 말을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사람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목회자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지 않는 목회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목회자와 장로와 중직자들은 진짜 모두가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를 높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 높아지려고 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베푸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한 말씀으로 정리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했습니다. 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라고 말할 때 주님은 자기를 이 땅 가운데 높이는 그 사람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나는 네가 누군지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는 그 한마디로 그 사람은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무겁게 생각하시고 교회 안에서 이러한 마음이 있었다면 이제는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하고, 또한 교회 안에서 목회자가 자기가 스스로의 제왕과 왕국을 건설하고 자기가 스스로 높아져 있는 그러한 목회자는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러한 목회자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낮아지는 목회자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모두가 함께 낮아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제가 여러분들의 가운데에서 스스로를 높이고 제가 만약에 제 자신의 그 자리를 높이고 있다면 여러분들도 이 말씀으로 저에게 책망을 해주셔야 됩니다. 목사님, 그렇게 하시면 목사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지옥에 떨어집니다. 이 말씀을 성도님들도 저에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이고 그래야만 목회자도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순간 높아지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중직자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님들의 입장에서 교회의 중직자들이 자꾸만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 하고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보인다면 오늘 이 말씀으로 정확하게 책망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기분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주님께서 주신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자를 믿음의 성도는 존중히 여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어린아이와 같은 정말 보잘것없는 사회적인 그 약자들을 영접할 때, 받아들일 때에 그를 누구와 똑같이 영접하라 말씀합니까? 예수님처럼 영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누군가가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누구처럼 바라보라는 겁니까? 예수님처럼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실 때 들어오든지 말든지 뭐 상관없고 관심 없는 성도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아마 모든 사람이 달려가서 맞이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주님처럼 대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은 그 사람과 동일시 여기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여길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많이 배운 자나 많이 가진 자나 그리고 혹시 못 배운 자나 못 가진 자 누구든지 할 것 없이 우리는 다 주님처럼 대하는 것입니다. 많이 가졌다고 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것 주님께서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과 주님은 동일시 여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못 가지고 못 배웠다고 해서 그 사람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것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그 사람에게는 절대로 구원이 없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오늘 말씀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연자 맷돌을 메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약한 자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나라 이 개역개정의 연자 맷돌이라고 해서 우리는 잘 와닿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헬라어 원어로 그대로 표현을 하면 나귀가 돌리는 맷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이 맷돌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돌리는 맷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람이 돌리는 맷돌은 좀 자그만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사람 들기에는 좀 무겁지만 그래도 좀 자그마한 맷돌입니다. 그것이 사람이 돌리는 맷돌이고 나귀가 돌리는 맷돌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사람이 돌리기에도 너무 힘이 들 정도로 크기 때문에 나귀가 그것을 돌리는 겁니다. 그 맷돌이 이제 연자 맷돌이라는 건데 그 나귀가 돌리는 맷돌은 제일 작은 게 무게가 150kg 정도 되고 좀 큰 거는 300kg 정도 되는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맷돌을 목에다가 메고 얕은 바다도 아니고 깊은 바다 속에 빠뜨려지는 사람이 그 연약한 자를 무시하고 실족하게 하는 사람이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합니다.
자, 그 큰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깊은 바다에 빠지면 누가 살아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오늘 우리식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약한 자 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생각조차 하지 마라. 천국이 어떤 곳인지 생각조차 하지 마라 라는 뜻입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을 말로 실족하게 하고 상처를 주어서 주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신앙에서 떠나게 만드는 그러한 일을 행하고 있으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생각조차 하지 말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혹시 못 가지고 못 배웠다고 해서 무시하고 멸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 나보다 더 많이 가지고 나보다 많이 배웠다고 해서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그 마음을 생각하시고 나의 그 눈빛과 나의 그 말투 하나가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되어서 실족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구원에 절대로 올라설 수 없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말씀을 대하면서 내가 주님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을 예수님처럼 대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과 결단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내가 지금까지 상처 주었던 사람들이 생각나고 나의 잘못이 깨달아진다면 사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는 은혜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잘못한 것이 깨달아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는 구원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아무리 주님을 믿는다고 내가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한다고 하더라도 이 말씀조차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누군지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까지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실족한 사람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회개하시고 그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잘못을 또 구하고 그 사람이 다시 한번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관계를 회복할 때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시고 어린아이와 같이 정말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처럼 동등하게 대하는 그 사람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오늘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그 자체가 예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내 마음 가운데 절대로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상처 주는 일을 하지 않겠다는 결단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직접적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실족할 수 있게 되는 일이라 한다면 우리는 간접적으로도 누군가를 실족할 수 있게 만듭니다.
예를 들면 자녀를 가지고 있는 부모를 한번 생각해 볼 때 그 부모가 교회 안에서는 너무나도 거룩하고 너무나도 신앙인처럼 행동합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그 모습은 아무리 봐도 믿는 사람처럼 행동하지 않을 때 자녀들은 그 부모를 보면 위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렇게 예수님을 믿을 것 같으면 나는 안 믿겠다라고 자녀들이 오히려 실족을 해버립니다. 그것도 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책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우리가 직장 가운데에서 행동을 할 때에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이야기할 때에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은 나는 안 믿을란다라고 말을 듣는다면 그 사람은 구원이 없는 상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지 않고 실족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책임은 반드시 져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저 사람이 천국에 갔다면 난 차라리 지옥에 가겠다라는 말을 듣는다면 철저하게 오늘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사람들을 실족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나를 보면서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을 나도 믿고 싶다라는 말이 나와야 되며 저 사람이 천국에 있다면 나도 천국에 가고 싶다라는 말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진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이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행하기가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세우는 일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그 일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부족하여서 사람들이 저를 보고 실족하고 또한 저의 이 죄와 잘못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이 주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저에게 힘을 주셔서 이 죄악된 마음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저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라는 그 간절한 기도가 있을 때 오늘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더욱더 묵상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누군가를 무시하고 멸시하며 그 사람을 상처 주고 실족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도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가장 낮은 일을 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고난까지 당해 주셨는데 그 주님을 묵상할 때 우리가 어떻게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며 또한 멸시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며 제가 주님의 그 은혜를 더 깊이 묵상하며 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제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예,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고 상처 입고 주님과 멀어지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은 절대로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너무나도 원하지 않는 그 일을 내가 하고 있다면 오늘 다시 돌이키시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은 그 연약한 믿음, 그리고 그 연약한 사람을 내가 세워주고 도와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사람을 존중해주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가 끼리끼리 흩어져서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끼리만 친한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서로 화합하고 연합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서 우리 새시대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로 세움을 받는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